안녕하십니까, GUNDAM TV입니다.
방금까지 말했잖아요.
아니, 지금 다시 찍고 있는 건데?
아, 다 찍었어?
끊겼는데?
아. 끊겼어?
어, 끊겼어.
왜?
우리 때문에.
아. 또 끊기, 또 끊기게, 또 끊기게 할 거야.
어디서 지어야 할까요, 이제?
또 끊기게 하자, 우리.
내가 말을 많이 해서 그래.
아,
아, 진짜 이거 플레이 진짜 많이
이거 뭔가, 어디가,
이거 보기 하나도 안 보임.
음,
당연하지 말까?
아니, 아니, 당연하지.
응.
처음부터 생겨나는 것으로 시작되며, 그 다음에 뭐지? 그 다음에 이제 모드는 고급 비디오 설정은 그걸로 있습니다. 지금은 막 이제 나무를 계속 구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왜 소리가
이 사람 더 안 될 텐데, 던질게. 댓글 만드실 거예요?
근데 너 안 던질 거야? 왜 돼? 아, 쟤, 아, 쟤 진짜 던지고.
야.
혼자서 던지고?
아.
그러면 그, 계속 다시 들어가니까? 갑자기 잘 바뀌었어요.
처음부터 왜 틀어?
자, 이제 녹은다.
진짜 이러고 있는 거야?
어, 진짜 이렇게 해서, 응.
아, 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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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갑자기 쉬어.
음, 그럼 이제 생각이 혼자
아, 치트가 안 써진다.
음, 안
치트는 다 켰는데.
이렇게 음. 이러면 액괴 만드시면
네? 집 됐어. 아, 그만 먹는 거. 저는 밴드를 지우고 약도 꾸준히 하고 있어요.
이러면
날이 어두워지기 전까지는 해야겠네. 예, 한 이제 한 두 시간 사십, 사십오 분 남았습니다. 사십육 분 남았습니다. 엄마가 사실 아닙니다. 엄마크지만 비디오 설정을 그렇게 했습니다.
다 했어? 빨리 하면서. 어, 이거 안 땡기는 정도네. 그렇습니다. 여기다가 음, 여기다가 다 넣어놓은 딱 열 개 남았네요. 딱 최대한은 미리 준비해둡니다. 야, 액괴 만들 때 안, 안 뭉치면 이런 거 쓰면 될 거 아니야. 액괴들 다 꺼냈어요. 액괴들 다 꺼냈. 액괴들 다 꺼냈어. 다 꺼내서 애들 쓸모 있어. 안 꺼내니까
음,
뚜껑이 뚜껑이
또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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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다가 이거는 주방을 지금 내가
음, 간단해.
근데 우리는 이렇게 시끄럽게 해도 되는 거지?
너무 껴서 그래, 이렇게 가는
이게 훨씬 더
벌써 한 시간 사십사 분 남았습니다.
이게 훨씬 더
이게 깔아놔.
어머!
아, 뚫어버렸죠.
방금 닦기?
아!
이거 너무 시끄럽게 잠깐만. 국문학습! 국문학습 잠깐 좀
나중에는 여기를 뚫어버립니다, 저는.
음. 땡땡.
오늘은 어떻게 어디로 옮긴 거야?
이제 이제 건조돼.
어? 다시 다 돼갔는데?
이제 이거 몇 개 이렇게 되고 이렇게 이상한데.
어,
못 받았어. 어, 야, 길을 여기 여기다 놨네. 어, 길을 여기다 놨어. 음.
바로 내, 나한테 안 쓰니까 절개를 없어.
이제 건져도 될 것 같은데요. 이제 건집시다.
아니, 그런 거
건질 거야.
아, 너무 귀찮아.
아니, 건질 거야, 빨리. 빨리 건져.
뭐,
자, 건져, 빨리. 물티슈 가지고.
아, 여기 있었잖아.
괜찮아. 이렇게 좀 더 많을 거야. 나중에 만들자.
그런 것으로 모르겠다고?
이젠 아니야, 그건 건지지 마. 안 돼. 너무 많으면
뭔가 느낌이 보이는데? 이것 봐,
느낌 딱 왔는데? 어머, 벌써 뭉쳤다. 조금 더 액계를 넣고 해야 돼. 물감 묻힐까?
아니,
계란, 진짜 계란 묻힌
어, 사과 지웠다.
사과를 받아서?
아? 어?
써.
나 잘하고.
나 결과하는데.
음. 지금
한 시간 사십일 분 남았습니다.
지금 필요 없어.
불편해.
저희 방에 있을 때는
볼펜, 아니, 볼펜이래.
아, 자 있네.
자?
어.
뭐야? 아,
별로 없는데?
어,
오늘도 소풍 자고도 안 될 것 같아.
어, 내가
소다를 넣는다.
색깔 소다 안 넣어도 돼, 언니.
이거 넣을 거야.
음, 어디 갔지? 지. 아, 저기 있네.
아우, 손 김치. 안 보일 만큼 소다를 넣었다. 그렇게 적게 넣었다.
왜 적게 넣어야 됐어?
응. 너무 많이 넣다가 그거.
색깔이 뭔가 변해서 그래,
근데 이거 손에 지금 진짜 안 묻어.
플레이. 오,
오, 오, 오, 오, 끝나간다.
이건 녹아야 될 것 같아.
아, 아니네.
다 섞어 넣어봅시다.
예, 재미없다, 이건.
오,
앉아보는 거야, 저는. 물 두 개니까. 소다, 소다 엄청 많이 넣으실 때 뭐지?
예? 예.
소다 어디? 어? 솜사탕 있어.
맞아, 맞아. 알겠습니다.
만져봅시다. 책상을, 어머, 나 이거 좀 치우고 싶은데 너 여기서 닦고 있어. 사라랄랄라랄랄라라. 마법의 청소도구. 싹싹싹싹.
언니, 언니, 머리카락!
마법의, 마법의 청소도구를 가지고 가서 버린다.
머리카락 뗐다! 음.
마법의 청소도구 쓰다.
있어, 있어.
마법의 청소도구 쓴다고 말하면 쓸게. 쓰라고 하면 막 쓸게.
어.
알았어. 벌써 썼어. 현아, 봐, 봐봐, 됐지?
응. 와, 냄새 짱 좋은데? 찰떡, 찰떡, 찰떡.
책상을 꺼낸다, 그리고.
찰떡, 찰떡, 찰떡. 언니, 언니, 언니.
어, 갑자기 냄새네. 이 냄새.
냄새 짱 좋은데?
응.
역시 다야. 응, 오빠 모비는 깔아?
아니, 깔았는데 지금 이래, 상태.
오빠 그거 로그인하면 그 네 시간 정도 할 수 있다던데.
알아.
끊으면 한 열한 시간 정도도 할 수 있어.
오빠 거를 다 치우면 앉으세요.
내 말이.
내가 가져둘 때.
뭐, 안 돼.
안 돼, 내 거야.
자.
아,
내가 섞을래, 이번엔.
그래.
너희들 때 방망 쳤다.
물기를 빼야 될 것 같아.
아, 진짜. 어, 나.